네, 벤츠의 이삼백 모델은 장기렌트의 효율이 높은 대표적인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이삼백 장기렌트의 실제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삼백 장기렌트 상담 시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질문은 바로 법인 연두색 번호판의 부착과 관련한 질문인데요. 참고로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면세가 팔천만 원을 기준으로 연두색 번호판의 부착 여부가 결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할인을 통해서 면세가 팔천만 원 미만으로 견적을 세팅하고 흰색 번호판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먼저 무보증 조건 기준의 이삼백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월 백삼십만 원대의 대여료가 책정되는 모습입니다. 예, 벤츠 이삼백 모델을 무보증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예, 적어도 팔백 점 이상의 신용이 뒷받침되어야만 하겠으며, 예, 경우에 따라서는 소득증빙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도 각별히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의 이삼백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월 팔십만 원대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예, 아무래도 초기 비용에 대한 부분을 미리 납부하는 조건인 만큼 칠백 점대 이하의 신용으로도 심사 승인이 가능할 수가 있겠으며, 참고로 계약 초기에 납부한 선납금은 계약 만기 시 반환이 되지 않겠습니다. 고객님께 출고를 도와드린 벤츠 이삼백의 외장 컬러는 가장 선택률이 높은 컬러인 옵시디안 블랙 컬러인데요. 참고로 벤츠 이삼백 모델은 이미 입항이 되어 있는 재고 물량을 컨택하는 방식으로 계약 진행이 이뤄지고 있으며, 블랙 혹은 화이트 컬러를 선택할 경우 가장 원활한 재고 컨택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입차 장기렌트의 경우에는 대리점에 내방을 하여서 차량을 인도받는 방식이 보다 더 선호가 되고 있는데요. 물론 고객의 요청 여하에 따라서 캐리어 탁송의 형태로 차량을 인도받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겠으며, 다만 기상 조건 및 출하 물량에 따라서 캐리어 탁송 일정은 다소 유동적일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벤츠 이삼백 모델을 통해서 장기 렌트를 이용하는 경우에도 동일한 보증수리 기간에 적용을 받는 것이 가능한데요. 참고로 등록일 기준 삼 년 이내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 이내에서 보증수리가 지원되고 있으며, 삼 년 및 십만 킬로미터의 조건 중 단 하나라도 선 도래하게 된다면 보증기간은 자동으로 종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